네, 지난 시간에는 R 프로그램과 그리고 R 스튜디오를 install 했었죠. 예, 오늘 그럼 R, 프로, R 스튜디오를 먼저 여시고요. R 프로그램과 R 스튜디오 좀 헷갈릴 수 있는데 R 스튜디오는 하나의 그냥 tool입니다. 이렇게 R 프로그램을 잘 쓸 수 있도록 만드는 그런 tool이고요. 그리고 실제 프로그램은 R 프로그램에서 돌아가고, 그리고 R 스튜디오는 그런 쉽게 우리가 프로그램을 짤 수 있는 그런 도구입니다. 그러니까 R 스튜디오만 이렇게 여시면 됩니다. R 프로그램을 따로 여실 필요는 없고요. R 스튜디오를 열면 자동으로 이렇게 됩니다. 예, 오늘 그러면은 어떻게 value들을 설정하는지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밑에다가 이렇게 바로 쓰셔도 되고요. X에다가 일을 설정한다. 보시면은 화살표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R에서는 화살표가 어떤 value들을 지정하겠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X라는 박스 안에 일을 담겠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고요. 그러면은 오른쪽 위에 보시면 X라는 것에 일이 담겼죠. 그리고 Y라는 것에 그럼 는이라고 해보겠습니다. 는은 이. 그러면은 똑같이 되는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여기 프로그램, 많은 프로그래밍 언어에서도 그런데 R에서도 는이라는 것이 y, 수학에서 말하는 y는 이다라는 게 아니라 y에다가 이를 담겠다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z에다가는 x와 y를 곱한 것을 담겠다 하면은 z에 이가 담겼죠. 그래서 여러분이 어, 그 각 value들을 보고 싶으시면은 그 value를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X 치면은 일이라고 뜨죠. Y라고 치면 이라고 뜨고요. 그리고 Z라고 치면 또 두 개 곱한 거니까 이라고 뜨죠. 그런데 이 프로그램을 이렇게 밑에다가 쓰면은 이거를 다시 어, 저장하고 싶다거나 할 때 힘들죠. 그러니까 위에다가 이렇게 쓰는 겁니다. 이거 옆에 화살표 표시가 떴는데 이건 다 지우겠습니다. 그러니까 아예 처음부터 위에다가 쓰는 게 편하죠. 다른 프로그래밍, 뭐 파이썬 같은 경우에는 x를 보고 싶으면은 print x 뭐 이렇게 되죠. 똑같이 여기서도 그게 작동을 합니다. 근데 귀찮게 그렇게 쓸 거 없이 그냥 x 쓰면은 그것을 아웃풋을 보여달라 이렇게 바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늘 사칙 연산을 먼저 배우겠습니다. 사칙 연산 다 아시죠? 플러스, 마이너스, 그리고 곱하기, 나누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들이 그대로 다 동작을 합니다. 그래서 어, X, Y, Z 이렇게 했는데 예를 들면 X 나누기 Y를 보고 싶다. 그러면 이거 자체가 지금 프린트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 run 누르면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말씀드려야 될 게 어떤 줄에서 run을, run을 누르면 그 줄만 실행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전체를 다 실행하고 싶으시다 하면 이렇게 전체 선택을 하시고 run을 누르시면은 하나하나가 다 선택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제일 마지막 거 하나가 출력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씀드려야 될 거는 만약에 y 값을 마이너스 이로 바꾸고 싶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바뀌죠. 그리고 x 나누기 아 z 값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z 값을 보면 이라고 출력이 되네요. 왜 그럴까요? 위에 있는 y 값이 제, 다시 설정이 됐지만 오른쪽 위에 보시면 마이너스 이라고 설정이 됐지만 z라는 값은 그 전에 담긴 값대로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다시 하고 싶으시면 이거를 다시 실행시키시고 z 값을 보시면 마이너스 이가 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그래밍 할 때 이렇게 순서대로 하시는 것도 중요하고요. 그리고 나중에 오류가 꼭 발생합니다. 그럴 때 하나하나 다 자세히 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죠. 감사합니다.